강별이 무게를 한번 재보겠습니다. 아까 밭에서 바로 따서 재보려고 했는데 그게 밑에 바닥이 평평하지가 않아서 초점이 안 맞춰져서 지금 제가 지금 몇 개 따와 봤습니다. 한번 재보겠습니다. 사십삼 그램 나갑니다. 사십오 그램 나갑니다. 사십삼 그램, 사십사 그램, 오십삼 그램 나갑니다. 사십사 그램, 사십이 그램. 이게, 음, 물고추로 사 킬로그램가 거의 건고추로 한 근이 나간다고 육백 그램이 나간다고 하거든요. 그러면은 이게 사십이 그램 이상씩은 다 나가니까 구십 개에서 적어도 백 개 정도면 한 근이 될 것 같습니다. 고추는 무게로 따지기 때문에 얘도 그렇게 뭐 다른 거에 비해서 다른 거는 엄청 기장도 길고 그래서 저기 뭐야 얘가 좀 덜 나가거나 무게가 덜 나가거나 하면 어떡하나 했는데, 아, 무게도 많이 나갑니다. 제가 그 과피를 한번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거 매, 매울라나? 하나, 둘. 아이고야, 가만있어. 아이고. 이 과피, 과피 보이십니까? 과피가 엄청 두껍습니다. 고춧가루도 많이 나오게 생겼어요. 음. 네. 이렇게 과피도 두껍고 무게도 괜찮게 많이 나갑니다. 강별이.